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교교과 방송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을 통해서 성령 충만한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펼치고 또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이번 기회에 살펴보고 있는 이 선교에 관련된 모든 말씀들이 우리의 심령에 살아서 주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에 역사하셔서 참으로 능력 있는 복음 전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일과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을 위한 선교 두 번째 과정입니다. 먼저 기역자를 살펴보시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은 태초부터 잃어버린 자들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때에도 주님은 에덴 동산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으러 광야로 찾아오셨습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잃어버린 자들을 찾고 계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그 찾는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 오늘날 도시에 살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유엔의 통계에 의하면 세계 인구의 오십오 퍼센트가 도시 지역에 거주하고 있고 이러한 현상이 지속된다면 이천오십 년에 가서는 이 수치가 육십팔 퍼센트까지 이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도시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명백한 현실인 것입니다.
선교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것입니다. 땅끝까지 전도하라고 하셨을 때 그 땅끝은 북극이나 남극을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 땅끝은 바로 선교의 불모지, 아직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사는 지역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날 분명히 것입니다. 따라서 세계 선교 사명을 완수하려면 사람이 드문 시골이 아니라 분명히 우리는 도시로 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실 재림교회 대총회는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해서 대도시 선교 프로젝트를 시행해 왔습니다. 예전에 시골 생활을 강조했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그런 사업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시대적 요청에 부응하는 적절한 조치가 분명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부흥하는 교회의 대명사로 알려진 유명한 새들백 교회가 있죠. 지금도 열두 곳의 캠퍼스에서 이만 삼천 명이 출석하고 예배하는 미국에서 세 번째로 큰 교회입니다. 당시 담임 목사 릭 워렌은 그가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 교회를 시작하려고 했을 때 백인들이 남쪽으로 이주하는 것에 주목합니다. 그리고 새들백 밸리에다가 교회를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고 하는 그 사업을 펼치면서 유명세를 탄 사람이긴 하지만 사실 그의 교회의 성공의 비결은 사람들이 어디에 모이는지를 파악하고 그곳을 중심으로 사역을 펼쳤던 것이 아주 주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선교의 부흥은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일어나야만 합니다. 그러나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람들이 붐비는 곳에 이 증거하라고 하는 그 부름을 받을 때 마치 요나가 그랬던 것처럼 이런저런 이유를 대면서 그 일을 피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에 있는 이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요나의 이야기 역시 오늘날 거대한 도시 앞에서 주저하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기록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을 살펴보면서 오늘날 선교 현장에 적용할 교훈들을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이스라엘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뿐만 아니라 이방 지역에 있는 유대인과 선택된 백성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봉사를 하셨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는 두로와 시돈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선교에 관해서 공부하면서 오늘날 우리 수 있는 교훈을 찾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일요일 소지의 제목은 지경을 넘는 선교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사역을 마치신 이후에 제자들을 데리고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이방 지역으로 데리고 가셨을까요? 주님께서는 지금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이방 지역으로 제자들을 현장 실습을 시키기 위해서 가신 것입니다. 갈릴리 지방에서는 결코 배울 수 없는 것, 그것을 그 이방인 땅에서 그곳에서 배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도시 사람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는 교훈을 이제 가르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시면 두로와 시돈 지방에 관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사사기 삼 장 일 절 육 절에 보시면 가나안 정복 당시에 그 가나안 족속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상관관계를 말해주고 있죠. 열왕기상 오 장과 십일 장에 보시면 솔로몬 왕이 통치할 때 주변 국가들과 어떤 관계를 맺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고대 민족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을 시험하신 그런 상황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우상숭배를 심하게 하는 상황인데 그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 것인지를 시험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어도 이 경우에서 그 시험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사사기 삼 장 육 절. 그러니까 가나안에 입성하는 그때로부터 이 이방 민족들, 이 두로와 시돈이 포함됩니다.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걸림돌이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시간이 좀 지나서 솔로몬 당시에 이 열왕기상 오 장과 십일 장의 기록을 보시면 시돈 사람들과 유대인들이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끈끈한 관계에 있었습니다. 서로 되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교역 상대국에 섬기고 있는 우상 숭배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받았다고 하는 것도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영향력이 결과적으로 얼마나 부정적이었는지는 열왕기상 십일 장의 기록을 보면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시돈의 공주들과 결혼을 했고 그들로 인해서 타락의 길로 들어서게 됩니다. 이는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을 따르고 암몬 사람의 가증한 밀곰을 따름이라 열왕기상 절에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주변 국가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큰 위험 요소는 우상숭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인들과의 혼인을 금하시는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우상숭배의 영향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입을까봐 우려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교와 우상숭배의 역사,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나라에 미친 부정적인 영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예수님은 제자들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십니다. 과거에 분명히 그들과 깊은 관계를 맺지 말라고, 혼인관계도 맺지 말라고 그렇게 아주 분명하게 명령하셨던 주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데리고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가시는 것입니다. 주님 하셨을까? 우리는 주님이 하신 그 목적을 살펴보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일입니다. 구약시대에 분명히 이방인과의 통혼을 금하신 것은 그들과의 완전한 단절을 말씀하신 것이었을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숭배 문화를 극복할 만한 그런 신앙적인 훈련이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들은 결국 쓰러질 수밖에 없었고 우상숭배로 타락의 길로 걸어갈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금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하나님의 목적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해서 형성되어야 할 그 나라는 모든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복의 통로가 되도록 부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예루살렘에 돌아왔던 사람들 중에 이방인과 혼인 자손들이 함께 살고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 중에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은 사람들은 이 경고의 대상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지 약 백 년 가까이 지난 그런 시점에서 여러분들 자식의 자식을 낳고 살았던 그 상황 가운데 자연스럽게 이방인과의 혼인이 자리 잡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미국에 살다 보면 자녀들 가운데 외국인과 결혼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것과 동일한 것이죠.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 가운데에는 정말 경건한 하나님 신앙을, 그 문화를 받아들이고 신실하게 신앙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반면에 아주 신앙이 있는 집안이고 또 제사장 집안이고 이러면서도 우상숭배에 빠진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은, 조치는 그들을 분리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통혼을 하지 말라고 하는 금지 명령을 분명히 재확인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 이방인들과는 절대로 통혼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원칙이었다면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는 기생 라합이나 룻 같은 여인들은 결단코 이스라엘의 족보에 올라서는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말 믿음이 신실한 이방인들이었고 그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자녀로 받아들이고 메시아의 조상의 족보에 이름이 올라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말하는 기본 원칙이 무엇인지 분명히 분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애초에 선교의 대상으로 두신 사람들은 바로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이방인들을 완전히 배격하신다면 하나님은 정말 이율배반적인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을 데리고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다고 데리고 가서 현장 실습을 하시는 그 모본은 이러한 사실을 재확인시켜주는 모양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다른 문화 지역의 선교를 통해서 제자들이 갖고 있었던 편견과 편협함을 돌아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 문화권이 다르고 생활 방식이 다른 곳에서 선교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지 못합니다. 오늘날 재림교회 이 도시에서 선교하는 선교사들은 건강 문제, 환경 문제, 그리고 그 외에 생활비나 인종차별 문제, 그리고 민족주의, 종교의 자유와 표현에 대한 그런 제약, 이런 복잡하고 다양한 문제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장애물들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도시를 위해서 여전히 예수님의 모본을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이 사람들이 그래도 많이 사는 도시라면 우리는 그 도시에 사는 그 주변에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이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명을 부여받은 선교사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히 자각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도시 선교 사업. 도시 선교 사업을 생각할 때 거기에는 적당한 집회 장소가 있어야 할 것이며 그곳에서 전도회에 흥미를 가진 자들을 모아 가르쳐야 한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을 너무 보잘것없이 함으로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나쁜 인상을 주게 된다. 모든 일에 진리의 주가 영화롭게 증거하고 세천사의 기별의 중요성과 거룩함을 올바로 나타내야 한다. 복음교역자 삼백사십칠 쪽에서 사십팔 쪽입니다. 여러분들, 도시선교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세련된 방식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도시 사람에 맞게, 그들의 문화 수준에 맞게 그 선교 방법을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도시 선교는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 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 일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그 일에 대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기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이 도시 지역에 오늘날 절실히 필요되는 복음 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친히 모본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위하여 우리의 모든 것을 최선을 다해서 헌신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도시의 문화에 맞게 그렇게 선교할 수 있는 지혜를 얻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심령이 그렇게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심령의 부흥이 따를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